우리 학생들 피자알볼로 먹어봤어요? 안 먹어봤어요? 피자알볼로 먹어봤어요? 피자알볼로 피자알볼로 먹어봤어요?
안 먹었어요. 아니요.
오늘 맛있게 먹어요.
수제로 제대로 알볼로. 피자 알볼로.
아, 나 떨려.
떨려.
<laughs> 구독자 여러분께 인사는 드려야죠.
구독자가 있긴 있네.
있죠.
양말을 하시네, 저 사람이.
구독자가 한 명이 있어도 계속해서 컨텐츠를 만들어내야 되는 거죠. 인사드렸습니다. 김 과장입니다.
조 과장입니다.
전대리입니다.
그리고요, 저희가 나와 있는 이곳은 말이죠, 강릉항이라고 불리는 여객터미널에 나와 있습니다.
이대리입니다.
여기서 갈 수 있는 곳은 뭐 아니요, 거기밖에 못 가요.
이것저것 다 가겠죠?
거기밖에 못 가죠. 맞아, 맞아.
저희가 오늘 가는 곳은 난생 처음 울릉도를 들어갑니다. 울렁울렁 울렁대는 가슴 연락선을 타고 가는 울릉도라.
맞고
울릉도 가봤어요?
책에서밖에 못 봤습니다.
진짜 처음이에요.
저도 처음입니다.
배멀미 같은 거 하세요? 저는
저는 배멀미라는 걸 해본 적이 없습니다.
아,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어부의 아들입니다.
센 척.
저는 선장의 아들.
그럼 배멀미 안 하신다고? 잠깐만.
<laughs> 이게 문제, 이게 허세가 문제야.
뭐야 근데? 여기 뭐가 붙어 있는
귀 밑에 붙여야 되는데 왜 목 밑에 붙였어?
아, 내가 얘기했어. 내가 안 그래도 붙일 때.
저희가 그래 울릉도를 들어가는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울릉도에는 프랜차이즈 피자집이 존재하지가 않는다고 합니다.
네. 네.
도민분들, 학생들에게 무한 피자를 제공하러 가는 겁니다.
네. 멋있다.
또 이런 일을 또 기획하셨잖아요.
네. 기획력 하나 보고 뽑은 거예요.
처음으로 멋있네요.
네. 경건한 마음가짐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생처음 알볼로!
또 필요한 사람 있어 없어?
또 사인 받으러 왔어요.
배가 빨라요.
너울성 파도가 있기 때문에 이거 이대로 가다가는 기절할 것 같은데.
네. 아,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부의 아들입니다.
그래요?
멀미? 제 인생의 멀미는 사치예요.
여기까지 오면서 멀미 안 했습니까?
안 했습니다.
안 했습니까? 그러면 가는 곳이 울릉도잖아요.
네.
울릉도에 관한 퀴즈, 상식이나 지식을 알아가는 시간.
그렇지. 정답, 호박엿.
네, 아깝습니다. <laughs> 맞추시면 제 사비로 울릉도에서 기념품 하나.
네. 네. 명이나물.
명이나물. 오케이. 뭐 쉽게 할게요. 자, 울릉도는 세 가지가 없고 오다의 섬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여기서 오다, 향나무, 미인, 바람, 물, 돌이 이제 섬이니까.
미인? 미인? 미안합니다.
네. <laughs> 산무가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공해가 없고요, 도둑이 없고요, 이것이 없어서 산무도가 됐어요. 과연 이것은 무엇일까요?
범죄.
그 도둑이 없으니까.
벨?
벨? 뭐 띵동?
이게 <laughs> 되게 좋은 쪽이란 말이지.
좋은 쪽이에요. 여기 없어요.
살아있는 겁니까?
살아있습니다.
정답, 쥐.
정답은 뱀.
아, 조금. 여기 한 글자 근처로 없대.
뱀이 없다고요?
뱀 하나 가네.
쥐 있어요 그러면?
없는 거야 뭐 많겠죠. 피자 알볼로도 없잖아.
그렇죠. 피자 알볼로. 유익한 시간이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울릉도에 대해서 살짝 알아봤는데 문제만큼이나 재미난 섬이니까 초등학생들에게 피자 알볼로를 맛보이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중에 좀 배멀미 하는 것 같으니까.
보신 여러분들은 우리가 배멀미 안 하는 것 같죠? 아, 힘들어. 알았어.
저는 어부의 아들입니다.
저는 선장의 아들.
와, 뒷백 예술이다. 자, 드디어 울릉도에 입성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갈 곳이 천부초등학교라는 곳인데 총 학생 수가 몇 명이에요?
쉰?
그것도 되게 적게 생각한 거죠?
네, 그쵸, 그쵸.
더 작습니다.
전교생이?
예, 전교생이 16명.
1학년부터 6학년까지?
20명이 채 되지 않는 그곳에 가서 피자를 한번 대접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넉넉하게 준비는 했어요.
남는 도우가 있는 한 최대한.
다.
나 그대에게.
아, 애기들 기다려요. 빨리 가.
피자 갑시다. 난생처음 알볼로.
오늘 울릉 국민들은 알볼로에 굉장히 감사해하고 있어요. 지금 너무 고맙다고 좋은 일 하시는 겁니다.
독도사랑운동본부 우리 오종철 사무국장님이 아무것도 일을 안 하고 있어요.
갑자기 피곤해지네요.
화이팅 화이팅. 야, 만만치 않은 일이야.
진심이 담겨 있었나요?
별의별 사회공헌 활동 다 해봤지만 아, 피자를 여기 와서 할 줄은 난 진짜 꿈에도 생각 못하고 있었는데.
예.
몇 판 나왔어 피자? 13판 정도요.
아, 이뻐라, 미치겠다.
피자 좋아해요? 피자 먹고 싶으면 손머리 위로 하트! 아, 귀여워. 자, 일단 우리 저기 울릉도 우리 천부초등학교 교장 선생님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피자 알볼로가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일을 할 수 있게 자리를 해주셔서 진심으로 우리 대표님 감사의 말씀을 한번 전해주시죠 한번. 감사합니다. 예, 대표님이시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아이들이 이게 피자 같은 거를 접해볼 시설 같은 게 돼 있나요?
예, 울릉도 같으면은 피자 시설이 거의 없거든요.
예.
그래 학생들 평상시에 먹어보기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피자 알볼로에서 좋은 기회를 마련해 주셔가지고 정말 고맙습니다.
예. 아이들이 어떤 마음으로 피자를 먹었으면 좋겠어요?
아, 그냥 먹는 것만으로도 너무 즐겁고 행복할 것 같습니다.
네, 아이들에게 잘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배달 갑니다.
아, 빨리빨리 일해. 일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기쁜 마음으로 지금 발걸음이 굉장히 다 가벼워요.
지금 제일 가벼운 거 들고 계신 분이 하는 소리 같은데.
대표님 배달 얼마만에 해보시는 거예요?
대표님 뭐 길눈이 어두웠다는 얘기 했던데. 자,
몇 명이십니까?
6명.
두 판. 두 판.
감사합니다.
네. 다음 판 또 어디로 가볼 수 있을까요?
옆반, 3, 4학년.
안녕하세요.
총 4명입니다.
4명이요? 예. 가져가주시면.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우리 학생들 피자알볼로 먹어봤어요? 안 먹어봤어요? 피자알볼로 먹어봤어요?
아니요.
피자 알볼로 피자 알볼로 먹어봤어요?
안 먹어도요. 아니요.
오늘 맛있게 먹어요. 어른들도 먹어야죠, 그죠?
피자 좀
피자 하나 드십시오.
아, 예. 감사합니다.
자, 여기는 5, 6학년이죠?
네, 피자 배달 왔는데 여기 일단 대표님 드시고.
우리 대표님 드십시오. 혹시 피자알볼로 알아요?
피자 알볼로.
네? 아니요.
네?
안 돼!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한 것도 없는데 뿌듯뿌듯하네.
뿌듯하죠?
예.
와, 이쁘죠?
맛있겠다.
이게 무슨 피자냐면 단호박 아, 고구마요?
고구마. 네.
네, 미안합니다. 이거 고구마예요.
제 친구가요.
네.
언니 팬이래요.
아니 뭐 말을 못해요.
진짜?
전달해줘요. 왜? 나 어떤 나로? 내가 또 여러 명의 내가 있잖아요.
급식왕.
세리 세리 세리. 하나, 둘, 셋. 치사하게 들어가기 있어 없어?
맞네. 와, 피자 모양이다.
일단은 아이들 좀 먹는 거를 찍고 싶은데 지금 뭐 그게 되질 않으니까 맛있게 먹여주십시오, 선생님.
뭐야?
삼촌도 사인해줄까?
아니요.
이런 거 피자 맨날 먹었으면 좋겠죠?
네.
삼촌이 여기서 장사 한번 할까요?
아니요.
또 필요한 사람 있어 없어? <laughs> 신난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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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줄게.
난 나가야 되겠다.
김치. 오늘 아까 사진도 찍었잖아.
또 사인 받으러 왔어요.
최근에 그 사람 못 봤어? 이런 거 하는 사람?
이런 거 못 봤는데.
노래에 나왔어요? 이름이 뭐예요?
세이퍼, 세이퍼 몰라, 세이퍼?
3, 4!
몰라요.
여긴 세이퍼고 나는 이거고.
못 내려온다. 어디서 사세요? 안녕.
감사합니다.
울릉초등학교에서 오셨는데 메이커잖아요, 어떻게 보면.
예.
이런 그 음식들을 학생들이 접해볼 시간이 있는지요?
잘 없죠. 울릉도 자체 내에서 이제 파는 거는 이렇게 뭐 조금 좀 먹을 수 있지만은 프랜차이즈 이런 큰 기업들은 저희가 잘 접할 수 있는 기회는 잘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가지고 신기합니다, 보고.
아, 와 있는 저희도 좀 신기하긴 합니다.
<laughs>
<laughs> 울릉초등학교로 가는 피자 40판 지금 출발합니다. 이 초등학교 이제 남영초등학교.
남양초등학교, 그 다음에 저동초등학교 두 군데 남았어요.
예. 예.
14판.
14판 지금 가지러 오셨으니까 14판 보내드리죠.
네네. 14판, 예.
그래도 울릉군에 왔으면 뵙고 가야죠. 그리고 울릉 군수님 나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연이 살아 숨쉬는 곳 울릉도. 봉사하는 마음으로 우리 울릉도에 있는 초등학생들에게 피자를 대접한다고 해서 오셨는데 울릉군을 대표해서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대표님 또 오실 거죠?
불러주시면 또 언제든지 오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끝났어요!
자, 난생처음 알볼로 울릉도 천부초등학교에서 지금 저희가 구운 피자만 몇 판입니까?
지금 오늘 100판, 110판 정도.
110판. 맞아, 맞아.
아, 소감을 한번 들어봐야죠, 우리 이대리님.
좀 내세우면 별로 안 좋은데 좋은 일 했으니까요.
아, 그래요?
일단 어린이들이 너무 좋아해줘서 뿌듯합니다.
맞아, 맞아.
예. 그래도 우리 피자를 구워준 우리 역전의 용사들은 다 어디 갔지?
힘들어. 다들 쉬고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이분들이 진짜 주인공. 우리 육찬 형님을 비롯해서 인호주님부터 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그렇죠.
아.
이 모든 걸 결정한 대표님이 제일 고생하셨죠.
갑자기? 저기 계시다고 그렇게 얘기한 거 아니지?
나오라는 말은 안 했어요. 나오라는 말은 안 했다고요.
네, 어쨌든 모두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역전의 용사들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
고생했어요.
아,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진짜.
아, 진짜로. 아, 같이 와요.
지금 녹초된 것 같다.
근데 어떤 심정으로 구웠어요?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베이컨을 올릴 때도 내 새끼가 먹는구나.
피자 알볼로 잘 들어왔다?
네, 너무 잘 들어왔습니다.
눈 똑바로 보고 얘기해. <laughs> 어떤 심정으로 피자를 만드셨습니까, 오늘?
내 새끼가 먹는. 사실은 독도새우를
예. <laughs> 노동의 대가는 당연히 또 보상을 받아야지. 오늘 몇 킬로 정도 드실 수 있습니까?
4kg요.
주문을 4kg 해놨는데. 이 정도 안 됩니까, 이대리님?
아, 가능하죠.
권한 있어요?
아, 저 대표님 계시니까. <laughs> 안 된다,
대표님한테 박수! 아, 오늘 잘 먹을게요.
이건데?
피자 알볼로가 필요한 어떤 곳이든 저희는 찾아갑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건 피자밖에 없습니다.
피자로구나.
피자가 원하는 곳이 있으면 어디든지 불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난생처음 아우!
무야호!
수제로 제대로 알볼로. 피자 알볼로.
기후가 허락해 준다면 울릉도뿐만 아니고 이것도 가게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아마 내일 토요일 날은 끝까지 가서 지키는 경찰관 아저씨들에게 피자를 대접을 한다고 하니까 감회가 새롭습니다.
특별한 피자
토마토 소스를 끓여라!